불임이 아니라 난임, 난임이다. 힘든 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이제 자신의 그 상태를 조금 더 정확하게 파악만 한다면 어, 난임이 좀 더 쉬운 임신으로 갈 수 있다. 저는 마리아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재연 과장입니다. 네, 저는 생명과학을 원래 전공했어요. 그래서 원래 생명, 생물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공부하다 보니까 사람한테 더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의학을 더 공부하게 됐는데 의학을 하다 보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생명을 만드는 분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관심이 돌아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난임 의사라면 누구나 보람을, 어, 생명이 만들어졌을 때 보람을 느낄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도 정말 기쁜 일인데 저희가 같이 노력해서 이렇게 생명이 생길 때마다 정말 그럴 때마다 항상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저는 당연히 의료라면 정확하게 진단하고 치료하고 그리고 환자가 편하게, 그러니까 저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진료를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최종 목표를 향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생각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로 진단을 정확히 내려서 그 목표까지 편안하게 환자를 이끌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많이 한 여러 번 실패하시고 좀 편한 마음으로 오신 분이 계셨어요. 마흔삼 세 정도 되셨고, 이제 저도 사실은 긍정적인 생각을 했고, 어, 생각을 했지만, 어, 객관적인 그분의 프로파일 자체는 정말로 힘든 난임이었어요. 근데 그분도 사실 그만큼 고생하고 오신 분 치고는 너무 긍정적이셨고, 어, 저도 사실은 어떤 환자든지 좀 긍정적으로 대하는 편이어서, 어, 시술을 했는데 잘 됐어요. 그래서 그분의 최종적으로 아기까지 낳아서 오셨는데, 그, 그러니까 아기를 데리고 오셨어요. 그래서, 어, 너무 보람차고 정말, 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어, 난임병원에 와서 처음에 하는 검사도 다른 병원에서 하는 거랑 다르지 않아요. 예, 기본적으로 피검사 하시는 거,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 초음파 보는 게 조금 불편한 방법으로 보는 건 있지만 실제적으로 아프거나 그런 검사는 아니거든요. 다른 음, 그러니까 과보다도 더 환자에게 불편감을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과라고 저는 진짜 자부할 수 있거든요, 산부인과가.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좀 편안하게, 어, 의료진도 그렇게 어, 편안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알아주시고 오셔서 검사하시면 정말로 크게 불편감 없이 하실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임이 아니라 난임, 난임이다. 힘든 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이제 자신의 그 상태를 조금 더 정확하게 파악만 한다면 어, 난임이 좀 더 쉬운 임신으로 갈 수 있다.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조금 더 편하게 임신으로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